그래서 이제 제 주장이 너 자신을 알라라를 무지의 지로 해석하는 거는 그거는 틀린 거고, 소크라테스가 그 말을 사용하는 방법은 틀린 거고, 너 자신 안에 신을 알라 라고 내가 해석한 게 맞다. 그게 더 유력하다는 걸 이제 알 수가 있죠. 실제로 이제 플라톤의 대화편에서도 제 해석이 맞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. 어? 플라톤 자체에서도. 그러니까 플라톤 대화편 중에 이제 알키비아데스라는 작품이 있어요. 알키비아데스. 알키비아데스가 전 시간에 얘기했듯이 풍운하죠. 알키비아데스가 그 아테네의 운명을 좌지우지해버렸죠. 혼자서. 근데 이 사람이 그러니까 똑똑하기도 한 거죠. 엄청 똑똑했고, 그리고 굉장히 잘생겼대요. 이 사람이 엄청난 미남이었대요. 이게 거의 뭐 조각상처럼, 조각처럼 잘생겨가지고 당시에 소크라테스 당시에 이제 아테네에서 최고 인기 있는 동성애 대상이었고, 그러니까 이제 스파르타에 도망가서도 이제 왕비야, 왕비도 이제 그런 미남이 왔는데 <laughs> 가만히 안 있죠. 어? 그래가지고 스캔들을 일으켜가지고 쫓겨나고, 어? 그랬는데, 이 알키비아데스가 이제 대표적인 소크라테스의 제자죠. 어? 그래서 그 플라톤의 대화편 알키비아데스의, 알키비아데스에서 그 알키비아데스가 이제 스무 살 때 소크라테스의 제자가 되는 과정이 이제 거기에 내용으로 있어요. 그래서 그 대화편에서 알키비아데스가 이제 스무 살이 돼가지고 자기가 정치를 하겠다고 그 소크라테스한테 얘기해요. 그러니까 소크라테스가 너 자신을 알라 그래요. 그 뜻은 이제 너 자신이 정치에 대해서 모른다는 걸 알아라 이 소리죠. 그 무지의 지란 뜻으로서 너 자신을 알라라고 얘기해요. 거기에 이제 알키비아데스가 설득이 되죠. 그래서 알키비아데스가 그럼 내가 정치를 안 하면 뭘 해야 되냐. 그러니까 소크라테스가 내 제자가 되어라. 내 제자가 돼서 너 자신의 영혼을 알아라. 그렇게 말을 해요. 이것도 똑같이 너 자신을 알아라 말을 하고 똑같은데, 앞에 거는 이제 너 자신의 무지를 알라는 거고, 뒤에 거는 이제 너 자신의 영혼을 알라. 이 두 가지로 이제 두 가지 뜻으로 소크라테스가 쓰고 있는 거죠. 그래서 그 여기서 이제 영혼이라는 게 정신에 있어서 가장 신적인 부분이라고 아예 소크라테스가 못을 박아요. 그러니까 신이죠, 신. 정확한 의미는 너 자신 안에 신을 알라. 이런 의미로 너 자신을 알라라는 말을 써요. 그러니까, 그러니까 소크라테스 자신도 너 자신을 알라라는 말을 두 가지 의미로 써요. 하나는 무지해지고, 하나는 너 자신 안에 신을 알라. 이 두 가지 뜻으로 실제로 써요. 그래서 알키비아데스에서 그냥 바로 내가 해석한 너 자신 안에 신을 알라라는 말이 맞는 해석이란 걸 증명해주고 있죠. 근데 이거를 그 학자들은 이 알키비아데스가 그 플라톤이 쓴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이 쓴 위작이라 그래요. 그 문체가 뭐 플라톤의 문체가 아니래나? 아니 근데 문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용이 더 중요한 거 아니에요. 이 내용이 소크라테스의 가장 그 철학의 핵심인 너 자신을 알라에 대한 내용이 있는데, 응? 가장 중요한 내용이 너 자신을 알라의 그 뜻이 들어있는 대화편인데, 가장 중요한 내용을 가진 대화편이죠. 이건 위작이라 그러고, 어? 다, 다 다른 거 좀 부수적인 그 내용을 가진 책들은 진짜라 그러고, 좀 이게 이상하게 납득하기 힘들죠. 응. 그래서 이게 너 자신을 알라라는 말이 이제 진짜 그 알키비아데스에서는 두 가지 의미로 쓰인다는 걸 알 수가 있고, 확인할 수 있고, 첫 번째 뜻은 그러니까 무지해지는 너 자신을 알되 그 저차원의 자신이죠. 그거는 어, 저차원의 자신을 알고 거기서 벗어나란 얘기죠. 어, 벗어나기 위해서 알라라는 거고, 그 다음에 두 번째 의미인 너 자신 안에 신을 알라, 이 뜻은 고차원의 자신을 알라라는 얘기죠. 어. 그 두 가지 뜻이 이제 자아의 저차원과 고차원을 나눠서 얘기하는 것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. 어. 그래서 결국 전체적인 뜻은 저차원의 자신을 벗어나서 고차원의 자신을 알아라, 이렇게 해석해야 되는 거죠. 그래서 너 자신을 알라란 말은 무지의지로 해석하면 틀린 거죠, 이게. 그런 뜻도 있긴 있는데 그거는 이제 최종 목적이 아니고, 어, 여기 다시 아스팔트로 왔는데 이제 남측 순환로를 다 돌아가지고 신발을 신었습니다. 어, 이 너 자신을 알라가 이렇게 두 가지로 이제 해석이 될 수 있는데, 플라톤도 이제 알키비, 알키비아데스라는 작품에서 이렇게, 예, 써놨으니까 이거는 뭐 그렇게 봐야겠죠. 음, 그렇게 보는 게 정설이죠. 근데 학자들은 이게 알키비아데스를 그 위작이라고 그래요. 그래서 인정을 안 해줘요. 참 이상한 사람들이죠. 근데 보니까 이게 위작 논란이 나중에 보면은 이게 그게 엉터리인 게 밝혀진 경우가 많아요. 여기, 여기 서울 성곽이 보이네요. 막 그냥 뭐 문체니 뭐니 이런 이상한, 응? 근거를 대면서 이게 위작이라고 주장했는데 그 고전 중에 그런 경우가 많아요. 나중에 그 발굴이 돼 가지고 그 옛날 그 문서가 발견돼 가지고 그 위작 논란 자체가 틀린 걸로 밝혀진 애들이 많아요. 그래서 위작 논란은 이게 믿을 수가 없어요. 그냥 이거는 이론일 뿐이지 추측일 뿐이지 이게 팩트가 아니에요. 일단은 그 고전에 쓰인 대로 보는 것이 더 그런 위작 논란보다 그런 이론보다 더 믿을 만한 거죠. 함부로 이렇게 그 추측으로 그렇게 이론으로 이렇게 틀리다고 하는 거 조심해야죠, 이게. 근데 제가 보기에는 알키비아데스를 위작으로 볼 수가 없어요. 가장 소크라테스의 핵심적인 철학이 들어있는 건데 그걸 위작으로 몰아버리면은, 어? 제가 보기에 뭔가 이게 이 내용 자체가 이 사람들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. 어? 거기에 뭔가 중요한, 어? 그 이 사람들이 표면적으로 내세우는 핑계 안에 숨겨, 숨겨진 엄청난 그 이유가 있어요. 어, 제가 짐작이, 짐작이 가는데 그건 나중에 얘기하도록 할게요. 이게 남산으로 올라가는 버스죠. 이게 남산 그 뭐냐 팔각정으로 올라가는 버스죠. 일로 가면은 어, 국립극장 나와가지고 동국대 쪽으로 어, 갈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이게 너 자신을 알라를 무지의 지로 해석하는 것도 이게, 이게 플라톤의 대화편에만 나타나는 거죠. 이게, 이게 크세노폰에서도 안 나타나요. 오로지 이제 플라톤이 쓴 책에서만 나타나는데, 이게 이제 플라톤의 창작일 수가 있어요. 어. 전에 이제 카이레폰의 신탁 자체가 이제 <clears throat> 어? 소크라테스의 철학의 그 시작이 됐다고 이렇게 플라톤이 그 아리스토, 어, 그 소크라테스의 변명이라는 책에서 이렇게 얘기했는데, 이 자체가 창작일 수가 있어요. 카이레폰의 신탁 자체가 그 믿을 수 없는 거기 때문에 플라톤의 그 대화편 자체가 소크라테스를 주인공으로 했지만은 다 지어낸 창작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소크라테스의 진짜 주장은 이게 아닌데, 이 플라톤의 주장인 거죠, 이게. 이게 플라톤이 이제 소크라테스의 철학을 왜곡해 가지고 어, 그럴 수가 있죠. 진짜 소크라테스의 철학은 알 수가 없는 거죠. 어, 알 수 있는 근거가 주로 이제 플라톤이기 때문에 이 플라톤의 주장이 하나 가지고만 이렇게 맞다고 이렇게 단정할 수가 없는 거죠. <clears throat> 그걸 확인해주는 다른 근거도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으니까 확인 자체가 불가능한 거죠, 이게.
엄마 화 안 냈잖아.
그래서 이게 너 자신을 알라를 이제 플라톤처럼 주로 무지의 지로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 근대 학자들이 그 어떤 자본주의의 그 이념의 기초로서 사람들을 노예하기 위한, 응? 어떤 이데올로기로 삼으려고 어, 그 해석을 취한 것이지, 원래 소크라테스의 철학하고는 전혀 틀릴 수가 있어요. 이게 이제 알키비아데스에서 아까 얘기했지만 알키비아데스라는 플라톤의 대화편에서도 그 너 자신의 영혼을 알라, 너 자신의 신을 알라로 이렇게 해석하는 것도 있는데, 이거를 채택 안 하는 이유가 이 영혼을 알게 되면은 이게 사람들이 사람들이 정신을 차리면 안, 된, 안 되는 거죠, 이게. 예? 노예하려면 사람들이 자신의 영혼을 알고 뭔가 깨달으면은 노예하는데 가장 큰 장애가 되는 거죠. 그래서 그 해석을 피하기 위해서 그 알키비아데스를 위작으로 이렇게 모는 게 아닐까. 어, 저는 그게 상당히 그 유력해 보여요. 어. 어, 이런 게 이제 근대 사상 자체가 이게 인간을 노예하기 위한 이게 이념이기 때문에 그런 냄새가 다분하기 때문에 그런 걸 이제 많은 경우에서 우리가 알 수 있죠. 음. 이리로 가면 이제 동국대 쪽으로 가는 건데, 그 지하철 삼 호선 동국대역인가? 그쪽으로 가는 길이에요. 여기 동국대 가는 길에 이 장충단 공원을 꾸며놨네요. 어, 흙길도 있고. 전에 제가 동국대에서 이 불교를 배웠었는데, 산스크리트어 배우고 어, 산스크리트어 원전 같이 읽고 그랬는데, 동국대 교수님이랑. 그때는 이게 없었는데, 그때 십 년이 넘었으니까 한 뭐 십사 년 전 얘기니까 그새 생긴 거네요.
눈이 오는.
그때도 공원이 있긴 있었는데 어, 이렇게 뭐 나무가 많고 그러지 않았어요. 잘 꾸며놨네요. 여기가 이제 넘어가면, 요산 넘어가면 이제 동국대죠. 동국대에서 제가 불교도 배우고 뭐 영화 스텝 교육도 여기서 받았어요. 옛날에 이천사 년에 영화인 스텝 교육도 여기서 받았어요. 동국대하고 저하고 인연이 깊은 데죠. 나중에 돈 벌면 좀 기, 기부 좀 해야 되는데, 여기가 이제 동대 입구요. 육 번 출구. 여기서 이제 지하철 타고 집으로 갈 겁니다. 어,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